옳라프 친구들 안녕! 아옳이 김민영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행 유튜버는 아니지만 또 여행을 진짜 많이 다니는 유튜버 아니겠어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어디 떠나고 싸돌아다니고 하다 보니까 캐리어 싸기의 달인이 되어버린 거죠. <laughs> 그래서 이 캐리어 싸는 꿀팁, 그리고 여행의 질을 올려주는 진짜 여행 꿀템들 이런 거 한번 소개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오늘의 컨텐츠는 여행의 질을 올려주는 What's in my carrier! 오늘 꿀팁, 꿀템 탈탈탈탈 한번 털어볼 테니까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일단 여러분들 먼저 캐리어 소개부터 갑니다. 분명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니, 아옳이 언니는 캐리어도 예쁘고 귀여운 뽀짝한 거 들 줄 알았는데 이 아저씨 같은 캐리어는 뭐죠? 여러분들 이제 캐리어를 고를 때 어떤 캐리어를 골라야 되냐 이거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캐리어의 한 90%는 이렇게 절반으로 띵띵 이렇게 딱 열리는 그런 캐리어잖아요. 근데 제가 추천하는 캐리어는 이렇게 뚜껑이 얇고 이렇게 상자처럼 담기는 캐리어를 추천해드려요. 보세요 여러분들, 이 캐리어도 뭔가 평범해 보이는데 이렇게 뚜껑형으로 열리는 캐리어, 이렇게 뚜껑이 얇은 거. 원래 이제 이 뚜껑 캐리어가 제 최애다가 이제 제 최애가 이제 이걸로 바뀌었어요. 이제 이런 뚜껑 캐리어의 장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절반으로 열리는 캐리어는 제가 이제 까시파리잖아요. 이렇게 열면은 너무 무거워. 캐리어를 열고 닫을 때마다 무거워가지고 막 스트레스를 받는단 말이에요. 이쪽 반절에 있는 짐들은 이렇게 열면은 막 또 거꾸로 되니까 막 뒤섞이고 난리가 나요. 근데 이 뚜껑형은 열 때 너무 가벼워가지고 캐리어를 열고 닫을 때 스트레스가 제로. 그리고 막 급하게 짐을 찾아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때 막 또 캐리어 이렇게 영차영차 열지 않아도 되고 깔끔하게 이렇게 딱 뚜껑만 열어서 찾으면 된다는 점. 캐리어는 제가 이제 맨날 여행 다니면서 느낀 점, 예쁜 것보다 가볍고 편한 게 최고다. 아까 그 플라스틱형보다 이런 천형을 추천하는 게 이게 진짜 너무 가벼워요. 그리고 가격도 너무 저렴해가지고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이거 처음 구매할 때 이렇게 저렴하다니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막 바퀴 빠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가격 대비 진짜 또 튼튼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여행의 질을 첫 번째로 올려줄 꿀템입니다. 이렇게 캐리어 소개 갔고요. 두 번째 꿀템 갈게요. 짠! 노트북 가방입니다. 여행 갈 때 이런 기내용 캐리어를 들고 비행기를 타면은 이제 그 짐 검사할 때 노트북은 따로 빼서 검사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또 캐리어를 열어가지고 그 노트북을 꺼내서 영차영차 막 이렇게 짐하는 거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 노트북 가방을 따로 가지고 다니는데 이게 평상시에 들기도 좋고 여기 뒤에 고무줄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촥! 그래서 이렇게 들고 룰루랄라 여행을 하면 되고, 짐 검사할 때 아, 네! 이러고 이제 이거 따로 딱 검사받고, 그리고 저는 비행기에서 노트북으로 제가 먼저 이렇게 다운받아놨던 뭐 드라마나 영화 그리고 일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또 이제 비행기 타가지고 열어가지고 노트북 꺼내면 귀찮잖아요? 그때 또 이제 캐리어에서 노트북 따로 꺼낼 필요 없이 캐리어를 딱 위로 올려놓고 딱 이렇게 간편하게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꼭 이 노트북 가방 아니어도 되는데 이렇게 캐리어에 매달 수 있는 이런 노트북 가방 여러분들 강추드립니다. 근데 이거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고 깔끔하지 않나요? 안에도 되게 내구성 좋게 이렇게 폭신폭신 스펀지가 양쪽으로 잔뜩 들어있어가지고 노트북도 잘 보호가 되는 느낌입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What's in my carrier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런 거 하나 그냥 캐리어에 툭 넣고 다니면 너무 좋아요. 이게 뭐냐면은 종이 방향제인데 너무 가볍고 캐리어에 막 이제 입었던 옷, 신발 이런 게 막 뒤섞이다 보면 좀 쾌쾌한 냄새가 날 수 있거든요. 그런 거를 싹 잡아줘가지고 상쾌한 뽀송뽀송한 향을 나게 해주는 이런 종이 방향제예요. 그리고 옷에도 은은하게 비누향이 살짝 배가지고 캐리어에서 옷 꺼내서 입을 때마다 좀 새 옷 입는 느낌. 이거는 완전 필수템은 아니지만 향이 좀 민감하신 분들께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짐을 줄여볼게요. 짜란! 정체를 알 수 없는 여러분들 이게 뭘까요? 맞춰보세요. 이거 진짜 신박템이고 정말 흔하지 않은 아이템인데 이렇게 토너, 세럼, 에센스, 크림, 막 기초 화장품들 다 가져가려면 파우치도 크고 무겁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토너, 에센스 이런 식으로 화장품 소분이 되는 소분 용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막 돌아가요. 그래서 기초 화장품들은 이 한 병으로 끝낼 수 있다는 점? 근데 막 내구성이 대박 튼튼하진 않아요. 살짝 몇 프로 부족한 허술한 느낌이 있긴 한데 저는 너무 간편해가지고 여행 다닐 때마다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소분할 때 토너는 옮기기 쉬운데 좀 막 끈적끈적한 크림이나 세럼은 옮기기 힘들잖아요. 그때 짜란! 다이소에서 파는 이런 소분용 주사기로 옮기면 되게 쉽게 옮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한번 만들어 놓으면 다음 여행, 다다음 여행에도 계속 쓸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짜란! 저는 항상 초강력 절대 지워지지 않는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을 해가지고 아이 리무버가 필수템이란 말인데 아이 리무버가 또 크잖아요. 그리고 여행 가서 조금밖에 안 쓰는데 또 이거 들고 가자니 너무 무겁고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이 리무버를 화장솜에 묻혀가지고 화장솜을 소분해서 다녔어요. 근데 이 꿀템을 발견한 거죠. 요거는 마스카라가 생겼는데 마스카라가 아니고 이렇게 빗질하듯이 빗어주고 한 10초만 있고 화장솜으로 닦아내면은 눈화장이 진짜 깔끔하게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스카라 리무버도 여행 갈 때 진짜 대왕 꿀 추천템입니다. 그 다음은 여행 가서 꼭꼭꼭꼭 더 해야 되는 거. 여러분들 뭐죠? 바로 선크림 바르기예요. 여행 가면은 야외 활동을 평소보다 훨씬 많이 하잖아요. 선크림은 꼭 이게 아니어도 되는데 물처럼 완전 빠르게 흡수되는 그런 제형을 추천을 해드려요. 그리고 끈적임이 남으면 안 돼요. 막 끈끈하고 텁텁하고 이러면 선크림이 잘 안 바르게 되거든요. 이렇게 바로 한 1초 만에 흡수가 되는 이런 제품을 써야 못 바르기도 좋고 달라붙고 끈끈한 것도 없어가지고 진짜 여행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진짜 핵 추천 선크림이에요. 안 타게 하는 건 쉬운데 한 번 탄 피부를 되돌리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미리미리 여행 갔을 때 반드시 예방하시는 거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 이것도 진짜 찐 추천템이에요, 여러분들. 여행 갈 때 제가 무조건 챙겨가는 마스크팩. 여러분들 막 여행 가면 따사로운 햇살, 땀, 피지 모든 게 뒤엉켜가지고 저는 여행만 갔다 오면 피부가 진짜 잘 뒤집어지거든요. 여행 가서 하루 일과가 끝나고 요거를 딱 붙여주면은 하루 동안 막 열받았던 얼굴이 완전 가라앉아요. 얼굴은 그냥 냉동실에 들어간 것처럼 시원해져. 여행 가서 얼굴에 트러블이 생기는 원인이 피부 자극받아서 그리고 막 물 같은 게 안 맞아서 그럴 수 있는데 이 시트가 피부 사이에 사이에 있는 노폐물 같은 것도 이렇게 흡착을 해주거든요. 물에 있던 나한테 안 맞았던 성분들도 이렇게 마스크팩이 슉슉슉슉 가져가는 느낌? 그리고 수분 충전을 쏴 해주는 느낌. 그래서 이 마스크팩은 이제 여행을 가가지고 호텔 냉장고에 넣어놔요. 그리고 밤마다 한 장씩 해주면은 여행 가서 피부 상할 일이 없다. 그래서 진심이 500% 담긴 찐 추천템입니다.
이렇게 엄청 얇고 젤 시트처럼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 그리고 이렇게 촥! 밀착이 진짜 잘 돼요. 보이시죠? 이렇게 밀착이 엄청 잘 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막 붙이고 돌아다녀도 밀착력이 좋아서 떨어지질 않아요. 여행 가시는 분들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는 팩입니다. 그 다음은 꿀템이 아닌 꿀팁인데 여러분들 막 여행 가서 섀도우랑 블러셔 박살난 적 저만 있어요? 우리 옳라프 친구들 한 번씩은 있을 텐데 이렇게 섀도우나 블러셔, 그 다음에 이렇게 쉐딩 이런 가루류 이렇게 짐 챙길 때 안에 화장솜을 한두 개씩만 넣어주면 훨씬 안 깨져요. 그래서 저는 여행 갈 때 이런 가루류에는 꼭 이렇게 화장솜 하나씩 껴넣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화장솜 껴서 다닌 후부터는 가루류가 깨진 적이 없거든요. 엄청 큰 우르르 쾅쾅 충격을 받으면 깨지겠지만 웬만한 데일리 충격은 버티는 느낌이에요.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 골반 높이에서 한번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지네.
그 다음은 짜란! 이렇게 3단으로 열리는 짠!
휴대용 약통입니다. 전 여행할 때 유산균이랑 비타민을 꼭 챙겨 먹거든요.
여행할 때 상쾌한 배변 활동이 여행의 질을 많이 좌우하기 때문에 유산균 반드시 챙겨주고 비타민은 비타민C도 챙기는데 B를 반드시 여행할 때 먹어줘요. 그러면 여행의 피로가 훨씬 덜하더라고요. 이렇게 똑같은 게 하나 더 있는데 이렇게 사용하니까 약통보다 더 유용하더라고요.
전 이렇게 여행용 주얼리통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뒤섞이고 막 엉킬 없이 이렇게 탁탁탁탁 분리가 되어 있고 투명이라서 한눈에 보기도 쉽고 이렇게 3단이어가지고 부피 차지도 안 해가지고 진짜 주얼리통으로 강추해요, 여러분.
그 다음 옳라프 친구들 입 벌려요. 또 대왕 강추템 들어가니까 바로바로 헤어캡입니다. 이거를 여행할 때 머리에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거 신발 쌀 때 이렇게 구두 같은 거 싹 이렇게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 운동화도 이렇게 제일 지저분한 밑창이 싹 가려져요. 근데 나는 이 위까지 한꺼번에 덮고 싶더니 하나 더 꺼내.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로 덮어주기만 하면은 끝입니다. 진짜 대왕 꿀템 아닌가요? 너무 편하고 공간 차지를 더하지도 않고 투명이라서 물건 찾기도 쉽고 여행용 신발 싸개로 이 헤어캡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 꿀템은 늦게 알아서 안타까운, 내가 진작에 이걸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했던 제품인데요. 휴대용 전기찜질기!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그리고 막 여행 가면 환경도 바뀌고 온도 습도도 바뀌니까 감기에 진짜 잘 걸린단 말이에요. 파리 갔을 때도 3일 동안 감기에 걸려서 누워있었어요. 그때 너무 추워가지고 플라스틱 페트병에 막 뜨거운 물 붓고 껴안고 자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 기억이 너무 서러운 거야. 그래서 한국에 오자마자 휴대용 전기장판을 겁나 찾아봤어요. 근데 다 사이즈가 꽤 큰 거예요. 아무리 휴대용 전기장판이라 그래도 좀 갖고 다니기에 좀 킹받는다? 그때 발견한 휴대용 찜질기입니다. 여행 갔는데 숙소가 으슬으슬 춥다 그러면 딱 이거 켜가지고 배나 등에 딱 올려주는 거죠. 8시간 연속으로도 켤 수 있거든요. 이것만 있으면 여행이 두렵지가 않아요. 여행 가서 감기 걸릴 걱정이 없어요. 자기 전에 이거 이렇게 배에 덮고 자면은 배가 뜨뜻한 것이 왠지 소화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여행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여러분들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진짜 또 대왕 강추 꿀템이다.
그 다음은 저만 알고 싶었던 아이예요. 제 영혼의 단짝 김연구가 박향희님의 김입니다. <laughs> 저는 이거 평소에 되게 즐겨 먹고 간식으로도 먹어요. <laughs> TV 보면서 남들 과자 먹을 때 저는 김을 뜯습니다. 이거 진짜 저만 알고 싶었던 김인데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릴게요. 저는 해외여행 가면은 반드시 한식을 이틀에 한 번은 먹어야 하는 한식파란 말이에요. 햇반 가져가면 무겁잖아요. 그래서 이런 포켓 누룽지, 이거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따끈따끈 누룽지 되거든요. 그래서 누룽지랑 김 먹으면은 한 끼 뚝딱이야. <laughs> 마지막 꿀템입니다. 짠! 뭔가 모양이 좀 엄하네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도킹형 보조 배터리요. 처음에는 대빵큰 보조 배터리에 막 선 연결해서 다녔는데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근데 오늘 귀찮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도킹형 보조 배터리를 쓰니까 너무 간편하고 가볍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행할 때는 진짜 이런 보조 배터리가 최고가 아닌가. 이게 조금해서 용량이 엄청 크진 않은데 제가 사진을 진짜 하루에 1000장 정도 찍거든요. 그리고 막 인스타그램도 하고. 그래도 이렇게 다니면 아침부터 밤까지 끄떡이 없더라.
이렇게 보조 배터리 뒤에 이렇게 세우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밥 먹으면서 유튜브 같은 거 볼 수도 있다는 점.
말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지쳐버렸다. <laughs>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여행 꿀템, 꿀팁 진짜 탈탈탈탈탈 한번 털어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진짜 꼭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여러분들 여행의 질이 쫙 올라가셨기를 바라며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알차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알림, 구독 잊지 말고 다음에 또 만나요, 옳라프 친구들. 안녕!
우리 앞엔 새로운 날들로 가득해. 길었던 하루 끝에 따뜻해. Good night, good night, new life. 삶은 행복한 하루로 시작돼.